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이 구정이 가까우고 있죠? 예, 또한 개인적으로는 또 가까우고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. 뭐냐고요? 예, 이제는 이탈리아로 돌아갈 날이 가까워 왔습니다. 자, 이쯤 되면은요, 이 한국을 방문한 다른 교민분들이 그렇듯이 이 뭔가를 좀 가득 사가지고 가야지 않겠습니까? 이 가령 비싼 것은 아니어도 이 한국에서는 흔하디 흔한 거지만은 이탈리아에 가서는 구하기 힘든 거, 그래서 저도 잘 사용하고 이 주인분들에게 나눠주고 싶은 거. 자, 뭘까요? 자, 여러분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? 예, 이 된장 중에요, 이 기본 된장 말고 요즘은 이 물이나 이 육수에 풀어가지고 바로 된장찌개 맛을 낼 수 있는 된장들이 있는데요. 이런 것은 이 이탈리아 로마 한인마트에 가면은 이런 기본 된장들은 많이 있는데 저런 된장은 구하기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몇 개 사가려고 했는데 이 사이즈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작은 사이즈밖에 없네요. 이것은 인터넷으로 구입해서 가져가야 될 것 같네요. 예, 요즘은요, 이 티백 형식으로 나와가지고 이 육수를 낼 수 있는 아주 간편한 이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. 이 작년에 이 한국에 나왔을 때 우연히 이것을 사다가 이 다른 분들에게도 선물했는데 인기가 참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이것을 많이 사서 저도 먹고 다른 분들에게도 선물을 하려고요.
예, 제가 아는 체 좀 해볼까요? 이곳 쇼핑몰의 이름이요, 라시따 델라 모다입니다. 처음에는 저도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몰랐는데요. 가만히 보니까 이 이탈리아어입니다. 이 la 정관사, città는 città입니다. City라는 뜻이거든요. Della, of, moda는 유행이라는 뜻이니까 이 유행의 이 도시라는 뜻인데 저렇게 한글로 옮겨놓고 모아놓으니까 이 도무지 무슨 말인지를 의미를 모르는 이 괴상한 말이 돼버렸습니다. 예, 여러분, 저는 이 필요한 거 다 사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? 별거 사가지도 않네. 예, 맞습니다. 예, 오늘 말씀드리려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. 예, 제가 이탈리아하고 한국을 몇 번 오가다 보니까요, 이 초창기에는 이 가져가는 가방에 이 빈 곳이 있으면은 아까울 것 같아 가지고 뭐든지 꽉꽉 채워서 가져갔는데요. 막상 이 이탈리아에 가서 보면은요, 그렇게 꼭 필요하다거나 의미 있는 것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상수가 됐다 아닙니까? 상수? 예, 꼭 필요한 것만 이렇게 사가게 되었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 구정이 다가오고 있죠? 여러분도 즐거운 구정 보내시길 바라면서 다음 동영상으로 뵐 때까지 그러면 여러분 안녕.